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미소입니다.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된 가운데 태풍까지 북상하면서 시청자 여러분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텐데요. 7호 태풍 쁘라삐룬이 북상함에 따라 전국적으로 폭우가 내린 1일 오전, 2일 취임식을 앞둔 이승로 서울 성북구청장이 구민을 위한 현장에서 답을 찾는 행정으로 공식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이 구청장은 취임식이 열리기도 전인 이날 오전 6시 30분 부구청장을 비롯한 관련 국장 및 부서장을 소집해 구청 재난상황실에서 긴급 대책회의를 진행하고 이번 폭우 대비에 만전을 기해달라는 특별 지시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이어 관계직원들과 관내 상습 침수 지역으로 피해 상황이 우려되는 길음시장을 방문하여 맨홀 뚜껑, 빗물받이 등 시설물을 직접 살펴보면서 피해 현황 및 긴급복구 지원 체계를 점검했습니다. 이 구청장은 침수되고 다시 복구하는 매년 반복되는 임시방편보다 배수관 신설, 모래마대 및 엔진 양수기 사전 배치 등과 같은 보다 근본적이고 구체적인 해결책을 강구하여 한발 앞선 대비태세를 구축하는 데 철저를 기할 것이라면서 저지대 침수 취약 지역 및 각종 예·경보 시스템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철저히 점검하여 올여름 풍수해로 인한 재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행정력을 집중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미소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태풍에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